안녕하세요. singsingman입니다. 오늘은 치앙마이 올드시티 안에 있는 아침 산책에 좋은 장소 농부악공원을 소개합니다. 농부악공원은 올드시티 안 남서쪽 모퉁이 코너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이월 첫째 주말이면 꽃축제가 열립니다. 공원 안이 모두 꽃들로 장식되고 꽃마차가 삼 일 동안 시내를 퍼레이드합니다. 아침 일곱 시쯤 공원을 찾았습니다. 공원을 들어서자마자 중국 음악과 태극권을 하시는 태국의 은퇴자들이 아침 운동에 열심히 들이군요. 나는 산책길을 따라 걸어봅니다. 그리 크지 않는 작은 공원이 예쁘게 꾸며지고 호수들과 각종 운동기구들도 많고 또 많은 운동팀들이 활동합니다. 공원 안에는 새들과 호수에 물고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고기 밥을 주고 있는 아주머니, 고기들이 난리 났습니다. 비둘기들도 달라고. 나도 비둘기들에게 사료를 사서 주어봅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새들의 먹이를 주지 말라는 안내문이 있습니다.
등나무로 만든 공으로 동남아인들은 족구형 놀이, 세팍타크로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덟 시가 되어 분수대가 물을 품으니 호수의 멋진 풍경이 잘 어울립니다. 이제 공원을 나와 해자를 건너 바로 앞에 있는 스마일 란나 카페에서 모닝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이 카페는 스마일 란나 호텔 앞에 있습니다. 호텔이 오픈한 지 일 년쯤 됐다고 하는데 좋다고들 칭찬들이 자자합니다.
카페 앞에는 꽃과 나무들까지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려다가 이곳에서는 아보카도 주스가 인기라고 해서 조금 비싸지만 백이십 바트짜리 아보카도 주스와 소세지와 샐러드 등이 들어있는 간단한 식사를 주문했습니다. 오늘은 올드시티 안에 농부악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스마일 카페 멋진 view가 있는 곳에서 차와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는 가격도 저렴하고 그런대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